이번에는 한산이씨 17세로 호장공 이윤경 선조님의 16대 손이자 중시조 한산부원군 목은 이색 선생의 목은 10대손, 목은 11세 안성군수 이충연 어른의 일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편에서도 듣는 분들의 편의를 고려하여 존칭 휘를 생략함을 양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직계 흐름도상 한산이씨 호장공계 17세 선조이자 목은 11세이신 안성군수 이충연 어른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충연 선조님은 집의공 이언홍 선조님의 고손자이고 통훈대부 이계 선조님의 증손자이며 회승지공 이회 선조님의 손자이며 분춘출기 정난 원종 1등공신 이덕기 선조님의 2남 3녀 중 차남으로 한산이씨 권지호장계 17세로 호장공 이윤경 시조님의 16대 손입니다. 형님 이중연 어른은 만 28세의 나이로 1523년에 후손 없이 작고했습니다. 그리고 첫누이로는 초소로 유명하고 선비로 존경받는 복천 강학년 어른에게 출가했고, 둘째 누이는 아쉽게도 26세로 요절하며 학술가치가 높인 몽의 집을 남긴 사시자 몽의 남국간에게 출가했습니다. 그리고 셋째 누이는 정옥 어른에게 출가하셨습니다. 이충연 선조님의 부인은 여흥민 씨와 파평윤 씨 두 분입니다. 이 세 분 슬하에는 모두 6남 1녀를 두셨습니다.
이번에는 직계표상 한산이씨 호장공계 17세 선조이자 목은 11세이신 안성군수 이충연 어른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직계 흐름도에서 이충연 선조님의 고조, 증조, 조부, 부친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 옆에 보이는 제 직계표상에 보이는 아들, 손자, 증손, 고손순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연려 경주최씨의 부군인 이창직 어른, 병마절도사 이수의 어른, 상주영장 이삼억 어른, 그리고 연산군수 이규첨 어른이 아들, 손자, 증손자 그리고 고손자이십니다. 그 뒤를 이어 절충장군 이원재 어른, 첨정 이원여 어른, 해민원주사 이승태 어른, 국내부 특진관 성우공 이명직 어른, 평안북도 동면 면장 이철규 어른, 만주국 미국 검사관 이성구 어른, 그리고 제 부친인 창경궁 식물원장 방원 이성찬 선생 등으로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안성군수 이충연 선조님은 1600년 조선선조 33년 명나라 만력 28년 음력 2월 2일 부친 이덕기 선조님과 첫 부인인 청주 한씨 또는 두 번째 부인 단산이씨 사이에서 이남 3녀 중 차남으로 출생하셨습니다. 5살 위 형님 이중연 어른이 1623년 조선 광해군 15년 명 천계 3년 1월 13일 만 28세의 젊은 나이로 후손 없이 작고하셨습니다. 그로 인하여 형 이중연 어른이 작고하신 지 3년 뒤인 1626년 조선 인조 4년 명나라 천계 6년 11월 4일에 출생한 안성군수 이충연 선조님의 장남으로 1660년 현종 1년에 사마시에 합격한 이흠직 어른을 작고하신 형님 이중연 어른의 장자로 족보에 입적하여 집안 제사를 모시도록 하였습니다. 이충연 선조님이 안성군수로 재직하신 연고로 인하여 작고하신 형님 이중연 어른에게 양자로 족보에 입적하신 장남 이흠직 어른의 후손들은 안성군 성은리에 집성촌을 형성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충연 선조님의 족보상 둘째 아드님인 이창직 선조님의 후손이지만 두 차례에 걸친 단손으로 인해 다시 이흠직 어른의 후손인 이승태 선조님이 양자로 오셔서 제5대 조부님이 되시는 바람에 저와 제 족보상 일가는 족보로는 이창직 선조님의 후손이고 핏줄로는 이충연 어른의 장남 이흠직 어른의 후손이 되는 셈입니다. 참고로 흐름도에서 보이듯 저는 이충연 선조님의 족보상 둘째 아드님인 이창직 선조님의 후손이지만 두 차례에 걸친 단손으로 손을 잇기 위해서 두 번에 걸쳐 양자를 받았습니다. 1차 단손은 21세 선조 연산군수 이규첨 어른이 원한을 품은 백성 전옥일에게 상해 살해를 당하시는 바람에 목은 이색 선조님의 큰 아드님인 이종덕 어른의 후손 판춘추공파 이규육 어른의 아드님인 필제 이원재 어른을 양자로 꾸어와 손을 이었습니다. 2차 단손은 양자 이원재 어른이 외아드님인 이원여 어른을 생산하셨지만 아쉽게도 이원여 어른이 후손을 생산하지 못하여 이창직 선조님의 형님인 안성 성은리에 정착하신 1660년 현종 1년에 사마시에 합격하고 가선대부 2조 참판에 추증되신 이흠직 어른의 후손 이승태 선조님이 양자로 오셔서 제5대 조부님으로 후손을 이어오셨습니다. 하여 이창직 선조님의 고손자 이규첨 어른과 6대손 필제 이원여 어른에 걸친 두 차례의 단손으로 인해서 저와 제 족보상 한산 24세 이후 일가는 모두 족보상으로는 이충연 어른의 차남 이창직 선조님의 후손이고 핏줄로는 이충연 어른의 장남으로 1660년 현종 1년에 사마시에 합격하고 가선대부 2조 참판에 추증되신 이흠직 어른을 시작으로 통동랑 이수열 어른, 또 통동랑 이재상 어른, 또 이규동 어른, 이의재 어른, 그 다음에 이원기 어른의 후손이 되는 셈입니다. 이분들은 모두 안성 성은리의 뿌리를 집성촌을 이루셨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통동랑은 사실 실제 관직이 아니고 품계가 승진될 동생이나 자제 또는 조카, 사위 등을 대신해서 품계를 받는 대가자가 받는 정오품의 가장 높은 품계입니다.
자신의 장남과 형님 식소를 위해서 안성군수로 있는 동안 성은리에 한산 이씨 집성청을 조성한 안성군수 이충연 선조님은 1645년 조선인조 23년 청나라 순치 2년 9월 11일에 만 45세의 나이로 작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안성군수 이충연 어른의 묘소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안성군수 이충연 어른의 묘소 위치는 고양시 돈의동 인제공파 광목공 한산이씨 선영의 광목공 이숙야 선조님 이하 후손 어른들과 함께 안장되어 있습니다. 조부 이해 어른 묘소 아래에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후손 없이 만 28세로 작고하셔서 장남 이흠직을 양자보내서 안성 성은리에 터를 잡게 한 형님 이중연 어른의 묘소는 이회 선조님 바로 위쪽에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곳 선영은 인제공파 후손들이 정성을 다하여 관리하고 있어서 그 어떤 가문의 선영 못지않게 원형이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안성군수 이충연 어른의 묘소 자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성군수 이충연 어른의 묘소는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능선에 단을 쌓고 그 위에 부인 영민씨의 묘와 함께 쌍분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한 분의 부인인 파평윤 씨의 묘는 연유는 알 수 없지만 포천군 영북면 문암리 산 3번지에 따로 모셔져 있습니다. 봉분 가운데로 혼유석, 상석, 향로석이 차례로 놓여 있고 그 옆으로는 광목공 종에서 새로 만든 묘석이 나란하게 세워져 있습니다. 또 묘소 좌우에는 넉넉한 인상을 가진 문인석과 석물이 각 한 쌍씩 세워져 있어 두 개가 서로 마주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한산이씨 인제공파 세보에 나오는 이충연 선조 어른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자는 충연이다. 선조 경자년 2월 2일 생이고 관직은 통훈대부, 그리고 안성군수, 수원, 진, 관, 병마, 동, 점, 첨, 절제사를 겸했다. 그리고 기유 9월 11일에 졸했다. 수는 70이요. 묘는 고향 은지 궐산에 모셔져 있다. 배, 숙부인 파평윤 씨는 생졸 미상이고 묘는 포천군 영북면 문암리 산 3번지에 모셔져 있다.
방손 후손인 방계 후손인 체신부 차관을 지낸 이진복이 묘갈명을 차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럼 다음 20편에서는 한산이씨 18세 목은 12세 열녀 경주최씨 부근 이창직 선조님 편에서 뵙겠습니다. 이때 혈연적으로 선조이신 형님 이흠직 어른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